안녕하세요. 저는 변정아입니다. 제가 진짜로 요알못인데 곰곰에서 나오는 밀푀유 스키야키 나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재료가 뭐뭐 들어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당면 딱 적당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요거는 배추죠. 배추 싱싱합니다. 버섯 귀엽게 들어있어요. 이게 백목이 버섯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요거는 이따가 물에 불릴 거예요. 수란 촉촉 적셔 먹으면 맛있죠. 깻잎이랑 청경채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또 안에는 이제 소스, 소고기 여덟, 아홉 개 정도 같이 들어있어요, 재료가. 그러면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첫 번째가 당면을 끓는 물에 삶아서 팔 분간 삶으래요. 투하. 따단. 팔 분간 삶으시면 되고요. 다음은 백목이버섯 따뜻한 물에 불려 놓으래요. 벌집같이 생겼는데 한번 <laughs> 넣어볼게요. 소고기를 키친타올로 핏물 제거하기래요. 사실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아, 요렇게 핏물이 있네요. 핏물이. 어, 어, 안 되겠는데? 자, 이게 바로 요알못의 <laughs> 요리하기입니다. 눌러서 제거가 된 것 같아요. 배추, 깻잎, 소고기, 배추, 깻잎, 소고기를 쌓으면 된대요. 배추, 깻잎, 소고기. 조금만 잘라줄게요. 소고기가 좀 길어서. 배추, 깻잎, 소고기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하나 완성. 지금 당면이 다 익어서 한번 건져볼게요. 이를 털어줄게요. 재밌다. 이제 드디어 요걸 한번 제가 포개놨었죠. 요거를 한번 네 등분으로 잘라볼게요. 네 등분. 네 등분을 다 해줬고요. 가장자리 먼저. 일단 요렇게 가장자리 먼저 채워줬습니다. 가운데가 비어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청경채랑 버섯을 넣어볼게요. 저 이게 청경채인지 처음 알았어요. 청경채를 예쁘게 한번 제가 데코레이션을 버섯 넣고, 아, 아까 요거, 아 뜨거 뜨거! 여기다가 놓고 이 버섯으로 이거를 찹 마무리해볼게요. 대박! 완전 이뻐요. 그 다음은 여기에 소스랑 물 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오, 소스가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물을 팔십 밀리리터를 준비해 놓은 걸 하고, 끓는 동안 제가 요 수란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오, 대박! 너무 귀여워요. 자, 끓는 동안 제가 요걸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이렇게 키트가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설명서에 나와 있는 것만 쫙 따라하면은 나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벌써 이렇게 끓고 있거든요. 당면을 가운데에 넣어주는데 그 전에 중불로 살짝 줄여야 돼요. 살짝 줄여볼게요.
아까 탱탱 잘 익은 당면을 한번 넣어볼게요. 가운데다. 어떻게 너무 맛있겠다. 자, 이제 이렇게 당면을 다 넣었으니까 이제 이 상태로 십 분 정도 기다릴게요. 자, 이제 한번 덜어서 먹어볼게요. 자, 아까 이렇게 제가 했던 <laughs> 요거를 건져서 먹어볼게요. 아! 깜빡했어요. 요 수란을 이걸 이제 찍어 먹으면 되거든요. 시식해볼게요, 진짜로. 배추랑 깻잎 해가지고 당면이랑 해서 먹어볼게요. 음! 어, 약간 짤 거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하나도 짜지 않고 간이 딱 맞아요. 그래서 이 야채에도 간이 소스가 싹 들어가 있어서 약간 밥이나 이런 거랑 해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고 식당 가서 먹는 것보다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해서 그런가? <laughs> 요알못인데 뭔가 요리를 잘하는 것 같이 약간 어깨 뿜뿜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어요, 진짜. 자, 오늘은 요알못이 만드는 밀푀유 나베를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안녕!